카이사 메이크업 지우는 영상. 가발을 벗습니다. 아, 항상 가발 쓴 사람 알 거야. 이 상황, 이 딱 벗는 때 진짜 개운해요. 사이다가 이런 사이다가 없어. 시원해. 촬영할 때만 끼고 평소에는 아예 칼라렌즈를 안 껴요. 이 민두를 <laughs> 뿅. 아, 이때 또 한 번 시원해. 이 cut crease를 해놓으면 지우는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. 되게 열심히 되지 않았어요? 속눈썹을 아! 떼고 에뛰드 포인트 리무버 흔들어서 아까워. 이런 메이크업도 아까운데 틱톡에 진짜 막 얼굴 완전히 못 알아보게 아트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거 어떻게 지워? 못 지울 것 같아. 근데 저 처음 틱톡 시작했을 쯤에 그 챌린지 유행했어요. 이렇게 메이크업 시작해놓고 띵동 띵동 하는 거야. 그러면은 내가 막 기괴한 얼굴 있다가 하고 있다가 갑자기 눈을 떠. 어디선가 눈이 나타나. 눈을 떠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나가야 되나? 이 상태로 나가야 되나? 그런 밈이 있었는데 이해가. 언더도 여기 되게 많이 그려가지고 싹 지웠더니 원래 앞 잘 안 트는데 특별히 센 캐릭터는 앞을 트거든요, 저는. 우와! 조금 불리면서 입술색 되게 예쁘죠? 보라색 립스틱 일부러 샀어. 자, 선생님 눈이 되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지금 앞에 이거 봐, 나오잖아. 오, 이거 봐. 꼭 면봉 써주세요. 하이라이터도 지우고. 오일은 다이소에서 샀어요. 근데 좀 좋지 않아. 기존에 오일 클렌저를 제가 얼마나 많이 썼겠어요. 그 중에서는 그냥 그래요. 물에 씻기는 느낌이나 저는 물에 개운하게 씻기는 걸 좋아하거든요. 이제 세수를 하면 끝!